오늘이 2025년 1월 29일이죠. 음력으로 1월 29일. 음력 내일이 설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상을 차려놓죠. 떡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어머님께서 편찮으신 관계로 떡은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님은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 곳도 있고 옆집에서 도와준 곳도 있고, 지금 이 부침 전하고 잡채는 옆집에서 도와줬어요. 저는 아까 아버님께서 좋아하신 이게 지금 피자마 나물입니다. 원래 봄에 많이 쓰는 나물인데 저희 집은 설날에도 이걸 썼어요. 그래서 지금 피마자 나물을 준비해 놨고, 그 다음에 금방 고사리 나물을 좀 삶아 놨습니다. 떡국을 써야 되는데 떡국을 제가 미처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밥만 하고 이렇게 해서 설을 세려고 그럽니다. 떡국을 좀 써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했는데 어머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좀 집중하다 보니까 지금 재료는 있는데 지금 해갖고는 어머님이 못 드세요. 이 제사상이라는 게 그 조상님께 음식을 바치고 조상님과 더불어서 그 자손들도 같이 그 맛있게 먹는 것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만 올린 것이 아니라 어머님도 드셔야 되는데, 미리 불러놓지 않으면 어머님께서 떡국을 못 드세요. 그래서 제가 그 시기를 놓쳤어요. 적어도 오늘 오전에는 담가놔야 되는데, 그래서 떡국은 보류하고 현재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만 조상님께 예를 갖추려고 합니다. 아무리 여건이 안 좋더라도 떡국도 쓰고 떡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국도 하고 근자의 어머님 핑계라면 핑계인데요. 어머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계속 어머님을 주물러 드리고 관절 운동하고 휠체어 산보하고 또 그나마 못 드시는 식사를 2시간에 걸쳐서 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을 놓쳤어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아니 좀 굉장히 서운하게 조상님께 예를 갖추는 그런 설이 되겠습니다. 내년도에는 적어도 D-1일까지는 모든 게 준비되도록 그렇게 해야겠어요. 예. 지성이면 감청이다 말을 믿거든요, 저는. 그리고 그렇게 실천해 왔습니다. 예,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기 때문에 안 좋은 여건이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이번 제가 설 준비는 제가 어머님에게 집중한답시고 약간 조상님께 드리는 이 설 차례상이 미비한 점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하늘을 감동시키지 못했고, 그래서 복을 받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시간 이후로라도 오늘의 실수를 보충하기 위해서 더욱더 조상님을 섬기고 하늘의 무서움을 알고 모든 상황을 제 의지로 판단하지 않고 하늘의 이치대로 이 생명의 영속성의 이치대로 접근하는 그런 습관을 길러야겠어요. 저도 인간인지라 제 몸이 피곤하고 제가 힘들고 그러면 자꾸 이렇게 실수하는 것이 간혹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하루 사이에 고치기 힘들 거예요, 아마. 서서히 그런 것을 교정해 나갈 때 제가 좀 멋있는 사람, 멋있게 가족요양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제 자신을 욕심부리려고 하면 안 되고 서서히 서서히 저를 올바른 방향으로 제 스스로를 개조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이제 지금이 7시 44분, 제가 상을 9시 정도에 차릴 거예요. 그러면 조금 이제 쉬었다가 상을 차릴까 합니다. 다음에 뵙죠.